왜 그렇게 가장 좋은 순간에 죽고 싶은 욕구가 올랐을까?
더 이상 리비도 카텍시스 할 대상이 없어져서?
뭐 그것도 들어가긴 하겠죠. 가장 좋은 순간은 사실은 더 이상의 컨스트럭션 이게 안 보이는 순간이니까. 근데 프로이드 선생의 맥락에서 보면은 과거에 이거 지각되지 않은 순간이에요. 나도 어떻게 보면 가장 낭만적인 순간에 저런 욕구가 일어나요. 사실 그거는 기억 안 나는 무의식에 가장 좋았던 순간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확 힘든 경험을 한 뭔가 있는 거예요. 그거 두 번 겪고 싶지 않다. 더 이상 고통 자극에 노출되고 싶지 않다. 이 딱 좋을 때. 그럴 때 무자극 상태로 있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봐요. 상상을 하는 거하고 계획까지 도모하는 거하고는 큰 차이예요. 배우자한테 표현하는 거는 살기 위한 하나의 사인이에요. 근데 계획을 한다는 것까지는 진짜 그건 삶의 욕구와 좀 다른 질감을 지닌 그 욕구의 발로일 수도 있겠네요. 네. 이익도 나지 않고 쾌락도 찾기 어려운 어떤 행동. 우리 프로이드 선생 이론 우리가 검증하는 주체예요. 혹시 여러분도 혹시 정말 죽음 욕동의 표현이라고 여길 만한 현상을 내가 경험해봤는가? 이런 거죠.
죽음 욕동이라는 게 현재 있는 어떤 고통을 너무 견디기 힘들어서 놔버리고 싶다로 표현되는 것도 이걸로 해석이 되는 건가요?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거는 일단은 일차적으로는 쾌락 원칙이에요. 근데 고통을 피하고 싶다를 영원히 피하고 싶다. 이렇게 되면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이익과 연관된 생존 본능의 그 리듬조차 위배되는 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때는 그거는 죽음 욕동의 표상으로 봐요.
간호사들이 얘기했던 내용들이 다 거기에 해당된다니까. 어떻게 이 지옥을 벗어날 수 있을까 하고 이 병실 저 병실 다 병동으로 옮겨봤는데 그래도 영원한 탈출구가 안 된다는 느낌 속에 자괴감 속에 빠지고 이 직업을 내려놓자니 생존본능 차원에서 딱히 다른 대안이 안 떠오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음,
절절한 감정이 묻어난 표현들이.
지금까지 설명해 주신 죽음 욕동의 무게가 훨씬 더 크게 느껴지고 저의 경험들로 좀 떠오르는 것들이 있는데, 청소년 시기에 현실에서 있었던 상황이 너무 힘들어, 끝내버릴 거야 하고 이제 약을 먹었죠. 근데 이제 그게 시간을 지나고, 그러니까 이제 성인이 된 지금 제가 그때 어떤 것들을 연관시켜서 해석해 보았을 때는 약간 어떤 반항에 비슷한 그런 일탈? 그랬을 때 나 울타리가 필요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거든요.
좋아요. 잘 표현해줬어요. 스스로 이렇게 정돈된 해석을 표현을 했네. 이따금 사춘기 때 부모한테 온전히 주목받지 못하고 세상에 온전히 관심받지 못할 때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무거운 그런 자살이 아니라 약간 정도 이렇게 보여주는. 근데 그 경우에 분석 세팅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부모의 관심을 받고 싶은 것이 더 큰 동기가 돼요.
음,
중요한 대상한테만. 그럴 경우에는 이걸로 이제 보면 되죠. 그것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데 사실은 삶욕동의 그것이 좀 더 섞여 있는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 부모한테 관심을 받고 거기서 뭔가를 위로를 받고 이런 것은 일단 쾌락욕구와 생존욕동 다 섞여 있으니까. 그래서 삶욕동이 강할 때는 삶욕동이 죽음욕동을 이렇게 제압을 해요.
음,
이렇게. 그럴 때 삶욕동이 약해지면 이게 이렇게 이제 쓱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그런데 그게 세기는 나이에 따라 다르고 개인 상태에 따라 다른데 또 자아 발달 상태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런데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 함축은 같은
음, 네, 음, 같다.
여러분의 죽음 욕동과 연관된 거, 사실은 이러저러한 순간적인 돌출적인 어떤 자기파괴 욕구 이런 것에 암암리에 또는 만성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묻혀 지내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요 주제를 잘 음미하시면 그것도 만성적인 죽음 욕동의 어떤 심톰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되게 아주 무게 있는 뭔가를 제공해주는 개념이에요. 계속 한번 주목해 보세요. 잠시 쉴까요?